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구비라고 하고요. 자, 오늘 5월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이제 모드를 해볼 건데, 네, 이번 모드는 이제 스토커 모드라고 노커 모드였나? 아무튼 그런 모드가 있거든요. 이제 스토커가 이제 밤마다 쫓아오는 그런 모드를 갖고 왔는데, 과연 저는 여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과연. 일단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나무를 캐서 지하에서 철 캔 다음에 집을 지어서 살아남아야 될 것 같아요. 공포 모드이기 때문에 제가 또 공포 게임을 좀 못하거든요. 공포 모드는 좀 힘들 수도 있다. 그냥 이거 만들어가지고. 저 주인말 아니야? 주인말이다. 나이스. 여기를 임시거처로 쓰자. 연결할 때. 이거 찍어주고.
한평생이 지난 후.
나는 썸네일을 따야 되니까 집을 유리로 개조하자. 근데 삽이 없네. 네, 삽을 만들자. 뭐가 나오면은 그대로 놀라버리니까. 해가 접었는데 좀 가는 게 맞으려나? 그냥 갈까 말까 한번 자러 가자. 아무것도 없지? 그치. 아무것도 없지. 지금 밤이 돼가고 있어요. 자, 일단 오, 뭐야? 오, 오! 야, 썸네일 기다려. 썸네일.
자, 오, 깨우지 마! 뭐라 말하지 않았어. 왜 이렇게 존나 무섭게 생겼네. 야, 뭐 할 수 있는데? 넌 뭘 할 수 있지? 야, 뭘 할 수 있는데? 아니, 좀 가, 임마. 좀 가라니까? 다 창문. 아. 자, 어디 한번 보자꾸나. 운전자가 뭐야, 렉 엄청 걸려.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스토커다. 웃고 있어요? 흰눈물은 웃고 있습니다. 오, 왜 이래, 이래, 이래. 오, 뭐, 오, 이씨, 오지 마. 잠깐만. 오, 깜짝아. 뭐야, 살았어. 오, 깜짝. 어! 영상 안 끝났습니다. 이대로 끝내긴 아쉬우니까 netherite full set vs 스토커 한번 떠봅시다. 아, netherite full set까지는 좀 오버하고 다이아 full set vs 서바이벌 time set night로 바꿔주고 뭐야, 이거 가만히 있냐? 오, 뭐야? 오, 오! 공포 무시! 어? 왜 이렇게 약해?
복수라.
오, 칼, 오! 아, 아, 어!